산후조리원을 운영 중이던 세입자입니다. 계약이 끝나가기에 권리금을 내고 들어올 신규 세입자를 구해 건물주에게 주선했습니다. 그런데 건물주는 신규 세입자가 산후조리원을 운영해봤는지 관련된 정보 제공을 요구해왔습니다. 문제는 신규 세입자가 거부하자 건물주는 계약을 맺을 수 없다고 합니다. 저는 억울합니다. 엄연한 권리금 회수 기회 방해라고 생각합니다. 건물주에게 권리금 청구 소송을 제기할 수 있나요? 상가 임대차 보호법 제십 조 제일 항 제사 호에는 임대인이 정당한 사유 없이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과의 임대차 계약 체결을 거절하는 행위에 대해 권리금 회수 기회 방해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시 동법 제십 조의 제이 항 각호를 살펴보면 건물주가 신규 세입자와의 계약을 거절할 수 있는 사유에 대해 명시되어 있습니다. 먼저 동법 제십 조 제이 항 제일 호에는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가 보증금 또는 차임을 지급할 자력이 없는 경우, 제이 호에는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가 임차인으로서의 의무를 위반할 우려가 있거나 그 밖에 임대차를 유지하기 어려운 상당한 사유가 있는 경우를 주목해야 합니다. 건물주 입장에서는 동종업계 경험이 없는 세입자라면 당연히 임차할 부동산을 제대로 운영할 수 있을지 걱정이 들 것입니다. 먼저 살펴보면 제십 조 제이 항 제일 호에 해당하는 보증금 또는 차임을 지급할 여력 부분에서도 임대차 계약 당시에야 보증금 정도는 지급할 수 있겠지만 제이 호 법규에 따라 추후 운영 미숙으로 임대료를 못 낼 우려가 있기 때문에 계약 거절 사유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신규 세입자가 동종업계 무경험자일 때 건물주의 임대차 계약 거부 행위는 권리금 보호 의무 위반에 해당되는지에 관해 살펴보았습니다. 사실 해당 조항은 법 규정에 명시되어 있지만 실판례로 이어진 사례가 드물어 개인이 판단하기에는 당연히 어려운 측면이 많습니다. 그렇기에 분쟁이 발생하면 빠르게 법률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저희 법도 권리금소송센터는 무료 상담 전화 서비스를 운영 중입니다. 무료이지만 상담의 퀄리티는 우수합니다. 만약 영업시간이 아니거나 공휴일이라면 홈페이지를 통해 무료 온라인 상담을 접수해드리고 있으니 지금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